부동산 일일사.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키워드, 분양가 상한제, 김포 도시철도, 로또 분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거 왜 아직도 <laughs> 개통 안 했대요? 그러니까 철도 문제는, 철도교통 문제는 사실 특히 이런 신도시나 기존에 철도가 없던 지역들의 주민들한테는 되게 이렇게 오아시스 같은 존재잖아요. 우리 동네 지하철 들어온다. 어, 집, 집에서 몇 걸음 걸어간다. 몇 걸음 가면 지하철 있다. 이제 이런 부분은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어, 제가 경험해 보면 옛날에 어, 예를 들자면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하철이 없었거든요. 오 호선이 들어간 게 나중이란 말이에요. 없을 때에는 잠실역에서 버스 타고 들어가야 되고, 근데 그게 생기고 나서는 확실히 어떤 그 지역에 대한 어떤 평가가 좀 달라지거든요. 근데 어, 근래에 이제 경전철들이 생긴 지역들이 되게 많은데, 서울 안에서도 약간 오지? 그러니까 서울 안에서 철도, 지하철망이 약간 오지였던 이런 지역에 경전철들이 연결된 지역도 있고, 또는 뭐 수도권에서도 이제 그런 경전철이 연결된 지역들도 있고 보면, 그러면 이번 부동산, 서울 수도권의 부동산 상승장 시절에 그런 경전철이 들어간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이 동네의 집가 상승에 영향을 미쳤나 생각해보면 사실은 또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번 상승장에서 많이 오른 데는 인기 지역들, 소위 말하는 좋은 지역이지, 그런 부분들이 어떤 주된 화두, 왜냐하면 사실은 다른 데들은 이미 다 갖고 있는 건데 이미 좀 갖춰지는 정도여서, 그리고 이게 획기적으로 엄청나게, 예를 들자면 지티엑스처럼 어, 한 시간 갈 거를 십오 분 만에 올 수 있어요. 이런 수준의 어떤 개선이 아니라 남들이 없던 게 갖춰지는 거기 때문에 어, 약간 좀 냉정한 얘기를 하자면, 차가운 얘기를 하자면, 기존에 다른 데들은 다 있었던 건데 경전철, 그러니까 이게 뭐 중전철, 경전철이라는 표현도 약간 그렇지만 그런 양이 하나 붙어, 붙는 거기 때문에 과연 이게 엄청난 호재라고 볼 수 있느냐. 없던 거에 비해서는 낮지만 그게 생기면서 다른 신도시들 또는 다른 수도권의 도시들하고 비슷한 위치 또는 쫓아오는 어떤 그런 위치 정도가 갖춰지는 걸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지금 경전철이 연결되는지 사람들이 모르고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 지역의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맘먹었던 분들은 언제 열린다 알고 거래를 했거나 하기 때문에 사실 지금 가격에 어떤 지하철 철도 개통의 어떤 가격들이 일정 부분 녹아있다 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만 <laughs> 얘기하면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서 또 그 지역 분들한테 돌팔매를 <laughs> 맞을까봐 저도 도망갈 구멍을 조금 만들자면, 사실 어, 그 철도가 얼마나 갈증을 풀어줄 수 있는 부, 부분이냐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구 호선을 우리 흔히 황금 노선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흑석동 같은 경우 사례를 보면 이 구 호선이 연결되면서 굉장히 큰 파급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던 동네였거든요. 지하철이 없는 동네라서 흑석동이란 데가 있어라고 하면 동작구 어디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지만 이게 강서쪽에서부터 출발해서 여의도를 거쳐서 강남을 뚫고 가는 중간에 흑석이라는 역이 나오고 구 호선으로 물리기 시작하고, 아, 이런 동네가 있네? 라고 하면서 사실 이천구 년에 흑석역이 개통되고 나서 다음 텀의 상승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다른 동작구의 그 어떤 지역보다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 뭐 마포, 용산, 성동으로 대표되는 이런 지역들하고 되게 견줄 만한 인기 주거 지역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주요 업무 지역이나 그러니까 필요로 하는 그런 철도망으로 어, 시장의 평가가 된다라고 하면, 다시 말해서 이제 김포라고 하는 지역은 강서쪽에, 강서구의 서쪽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 이제 지역 같은 경우는 마곡이라든가 아니면 여의도와 같은 주요 업무지구가 있는데, 그런 주요 업무지구로 들어가는 아주 필요한 철도망이 되어준다라고 하면, 어, 굉장히 그렇게 시장에서 어, 그, 그 사용, 실제 타고 다니는 분들이 그렇게 불편함을 겪지 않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접근성을 개선해주는 철도가 된다라고 하면, 어, 개통되고 나서도 예, 충분히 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포 도시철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다음은 올가을 어떤 분양들이 있나, 로또 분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일일사.